라이딩 시 자전거에 설치해서 들고 다녀야 할 것들이 있죠. 뭐 짧은 라이딩의 경우에는 그 종류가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라이딩의 경우에는 그 종류가 많아지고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반드시 챙겨야 될 물건 중 하나가 바로 이 물통인데요. 라이딩 중 흔히 사용하는 이런 자전거 물통이 있고요. 어, 물통을 깜빡하거나 아니면 잃어버린 경우에는 뭐 편의점에 가서 물을 사거나 음료를 마시기도 하죠. 어, 또는 흔하지는 않지만 가끔 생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을 보면 어, 이런 텀블러형의 물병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가끔씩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상황을 대비한 물통 거치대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이 엘리트에서 출시한 스트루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제품 중에 자석을 이용한 물통 케이지가 있었는데요. 외관상 보기에도 깔끔하기도 하고 탈착이 편리하면서 고정까지 단단하게 되는 그런 제품으로 현재까지 저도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전용 물통만 사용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 스트루카와는 전혀 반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물건들을 거치할 수 있는데요. 디자인 자체는 평범한 물통 케이지와 큰 차이는 없는데요. 다만 다른 점이 이 고정을 도와주는 다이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물통이나 기타 제품들을 거치한 후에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제할 때는 반대로 살짝만 꺾어주면 이렇게 풀려버리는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고요. 만약 여러 명이 함께하는 단체 라이딩의 경우 이런 물통이 떨어져서 뒷사람이 다치거나 하는 그런 사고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란폰도에 참여할 때마다 꼭 그런 상황을 한 번씩은 반드시 보게 됩니다. 이 스트루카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완전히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고정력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전거에 두 개의 물통 케이지를 달았는데요. 뒤에는 일반 우리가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물통 케이지 형식을 가지고 있고요. 저 앞에는 오늘 소개하는 스트루카 제품을 달아놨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통을 사용할 때는 그냥 이렇게 끼우고 빼고 이렇게 보통 일반적인 자전거 물통에 딱 들어맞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을 어느 정도 줘야 빠지는 형식이고요.
그냥 힘을 안 주고 흔들어 봤을 때는 잘 떨어지진 않습니다. 예. 하지만 또 이제 라이딩을 하다 보면 큰 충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좀 덜 끼웠다. 예. 타다 보면 모를 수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덜 끼울 경우에는 또 빠질 위험이 있겠죠. 하지만 이제 스트루카는 이렇게 딱 끼워 놓고 약간 번거롭지만 그냥 끼우면 당연히 이렇게 놉니다. 안에서. 예. 그냥 끼워서는 사용할 수 없고요. 항상 끼운 다음에는 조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대신에 이렇게 조여주게 되면 확실한 고정이 되겠죠. 아무리 센 충격을 가해줘도 잘 빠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냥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만 돌려주면 이렇게 열어집니다. 뭐 돌린 만큼 또 다시 되돌리는 게 아니고, 돌리는 거는 고정할 때는 꽉 고정하되 뺄 때는 살짝만 돌려도 이렇게 빠집니다. 일단 자전거 물통은 당연히 되고요. 그러면 이제 자전거 물통이 아닌 또 다른 물건들은 또 어떨지 한번 어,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뚱캔 콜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어, 항상 물만 마시는 게 아니죠. 또 이제 라이딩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 콜라를 마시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또 당이 또 떨어지거나 하면 그럴 때는 이제 급하게 편의점에서 이렇게 사곤 하죠. 자, 그래서 나중에 먹어야겠다 하고 이 일반 물병에 꽂으면 예, 놉니다. 이렇게 아주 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철이 있거나 충격이 있으면 바로 벗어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루카는 이렇게 끼워 놓고 한번 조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꽉 조았습니다. 꽉 조았는데 이 상태에서 흔들면 완전히 고정이 돼 있죠. 자, 이게 과연 큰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가, 좀 큰 흔들림에도 버틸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는 지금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뚱캔 콜라를, 콜라 뚱캔을 이렇게 고정시켜 놨고요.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로도 흔들어 보고요. 이렇게 숨겨도 보고 아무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죠. 어, 흔들어도 전혀 미동도 없습니다. 어, 확실히 고정력은 확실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우리가 흔하게 살 수 있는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을 한번 장착하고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일반 케이지에는 당연히 놀죠. 금방 빠집니다. 자, 이렇게 충격이 크게 있으면 이렇게 <laughs> 빠지죠. 스트루카에 장착을 해보면 좀 많이 돌려야 됩니다. 얇아서. 자, 완전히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자, 이 상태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좌우로, 앞뒤로 뒤집어서.
자, 전혀 빠지지 않죠. 미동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뺄 때는 가볍게 툭 빼서 마셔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우리가 일반적인 스틸형 보틀인데요. 자, 이것 같은 경우에도 가끔 가다 쓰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전거 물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틸형 보틀은 어떻게 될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반 케이지에는 들어가긴 하네요. 예, 들어가긴 하는데 큽니다. 얘가 너무 커서 너무 많이 벌어지고 불안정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스트루카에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들어는 가고요. 자, 쪼아주고, 어. 자, 이 상태에서 자, 좌우로 흔들어도 미동이 없고요. 자, 앞뒤로 뒤집기. 어, 뒤집어도 괜찮네요. 예, 꽉 조으니까 뒤집어 흔들어도 빠지지 않습니다. 일반 자전거 물통이 아닌 다른 물통들도 함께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캔도 그렇고 생수병도 그렇고 이렇게 잘 쓰지 않는 스틸형 텀블러도 테스트를 해본 결과 떨어지지 않고 아주 잘 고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품 페이지를 보시면 이 물통 제품 말고도 자전거용 휴대용 공구통이라던가 아니면 캠핑 자주 가시는 분들, 바이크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또 여기에다가 뭐 점퍼나 뭐 작은 물건들을 여기다 적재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들어갈 수만 있으면 어떤 물건이든 고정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는 지금 스트루카에 물통을, 일반 자전거 물통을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꺼내서 마시기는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물론 다른 뭐 생수병이나 어, 콜라 캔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멈춰서 사용을 해야겠죠. 근데 이제 이런 물통 같은 경우에는 한번 가능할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 자, 일단 푸는 것까지는 좋아요. 어, 그냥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끼울 때가 문제인데, 어, 어, 일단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끼우는 과정이 또 필요하네요. 자, 되긴 됩니다. <laughs> 되긴 되는데 어, 조금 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타면서 쪼우기가 아무래도 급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하기가 조금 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고, 웬만하면 이 스트루카를 사용할 때는 어, 탑승 중에, 라이딩 중에 사용하기보다는 뭐 자전거 물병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근데 어, 다른 물건들을 사용할 때는 어, 웬만하면 멈춰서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잘 타시는 분들은 쉽게 하시겠지만 에, 조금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조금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 아니면 또 갑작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는 어, 대비하기가 좀 대처하기가 조금 곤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 엘리트 스트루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로드 자전거, 미니벨로, 엠티비, 그리고 뭐 gravel bike 등 어떤 장르의 자전거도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고정력이 자유롭고 강력한 물통 케이지인 엘리트 스트루카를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도피디였습니다.